HG 수성의 마녀 시리즈 신상인 건담 르브리스 울입니다. 가격은 일본에서는 세전 1900엔, 한국에서는 12배에서 22,800원에 판매를 예정입니다. 한국 반본의 창고 이전으로 인해 출시가 늦어졌는데요. 이번 주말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며 일본에서는 이미 출시되었기에 다른 지름품과 같이 직구해서 어제 받아 바로 오픈해서 먼저 만들어봤네요. 옥스어스사에서 개발한 르브리스 양산형 모델을 베이스로 개수한 기체이며 반스페시언 조직인 폴드의 새벽에 사용합니다. 11화, 12화에서 소피 플로네가 탑승합니다. 구성품은 보고 계시는 이 소체와 빔 Gatling gun, 그리고 양손 주먹손과 편손, 사벨날 2개가 들어있고 정크 파츠는 없습니다. 스티커는 각 센서나 헤드와 흉부의 쉘 유닛 내부를 보완해주고 등에 거치하는 phased array cannon의 전면 포구 부분과 쉘 유닛 내부의 발광 부분 적색 부분을 보완해줍니다. 본체의 모습도 르브리스라는 이름을 사용은 하지만 외장, 프레임 대부분이 신규 조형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모습 자체도 기존 르브리스와 다르게 완전히 새로운 느낌이고 조립 방법이나 조립감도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이게 르브리스 울의 모습인데 UC나 NT, 섬광의 하사웨이 등장하는 구스타프 칼 또는 더블오의 세라비 건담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수성의 마녀 시리즈와 다르게 팔다리가 상당히 굵어졌고 턱가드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시리즈처럼 polycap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게이트가 기존 시리즈 대비 좀 두꺼워서 니퍼만으로는 이 게이트 자국이 완벽하게 처리가 안 되더군요. 특히 흉부에 끼우는 클리어 파츠의 게이트도 두꺼워서 잔여 게이트를 자를 때 니퍼 나갈까봐 조심스럽습니다. 배색을 보자면 머리와 흉부의 쉘 유닛의 발광 부분은 스티커로 처리되었습니다. 외장은 진한 그린 컬러와 화이트로 되어 있고 프레임이나 버니어 등은 다크 그레이로 사출되었습니다. 헤드를 가까이서 보면 완전히 건담의 헤드네요. 턱가드와 약간 틈이 있는 헬멧이 특징적이고 이마의 쉘 유닛의 발광은 역시나 스티커인데 크기가 작고 그 위에 끼운 클리어 파츠가 진한 블루다 보니 잘 보이지 않네요.
트윈 아이도 parts 분할이 되어 있어 스티커를 붙이지 않아도 되지만 메탈릭 느낌을 내려면 스티커를 쓰거나 부분 도색해줘야 합니다. 흉부에 쉘 유닛이 있지만 aerial처럼 in-mold 성형은 아니고요. 스티커를 붙이지 않아도 내부 몰드가 재현되어 있어 도색으로도 발광 모드 재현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백팩은 상당히 컴팩트한 모습이고 양 사이드 스커트 안에는 버니어가 들어있습니다. 뒤쪽으로 보면 백팩과 후면 스커트에 버니어가 하나씩 들어가 있어 사이드 스커트까지 하면 총 4개의 버니어가 있고요. 어깨 아머에도 사이드에 대형 버니어가 들어가고 전 후면에 작은 노즐이 별도 parts로 해서 분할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상당히 끼워지기 때문에 도색하려면 조립 전에 해야 합니다. 등에 연결되어 있는 phased array cannon은 전용 arm으로 연결되어 있어 스윙이 가능합니다. 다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포구 부분은 스티커로 색 분할을 재현합니다. 손은 기본적으로 주먹손인데 다른 시리즈와 다르게 양손 편손이 이미 동봉되어 있네요. 다리는 상당히 굵고 볼륨이 있는데 무릎부터 이 앞부분은 parts가 분할되어 있고 양쪽도 모두 장갑이 분할되어 있어 도색에 문제가 안 될 것 같고요. 조립을 하더라도 내부 프레임이 일부 노출됩니다. 발은 앞과 뒤 모두 독립 가동이 가능한데 앞부분을 고정하는 게 휘어진 볼관절로 이어져 있습니다. 볼관절인데 기둥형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다리와 발 연결할 때 혹시라도 힘을 잘못 주면 이 연결 부위가 파손될 우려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저도 잘못 누르는 바람에 백화가 와버렸네요. 그래서 왼발 앞쪽이 조금 덜렁거립니다. 그래도 발 뒷부분 부품 덕에 자립 등에는 크게 문제없습니다. C형 관절은 유일하게 무릎 부분에만 들어갑니다. 팔이 좀 두껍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동은 양호한 편이고요. 어깨가 볼 조인트와 스윙 관절의 조합으로 되어 있어 팔 전체를 움직이더라도 큰 문제가 없더라고요. 전후로도 상하로도 충분히 움직입니다. 허리도 좌우 스윙이 가능하고요. 하반신도 기존 시리즈들처럼 고관절 기준으로 가동 범위가 충분해서 180도 벌리기나 무릎 반자도 가능합니다.
단지 무릎 환자가 각도가 기존 시리즈처럼 자연스럽진 못하네요. 그리고 양 사이드 스커트가 볼관절로 연결이 되어 가동이 되는 편이지만 다리의 움직임에 간섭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차기는 그대로는 안되고 스커트를 회전시켜야 가능합니다. 발 앞쪽은 위아래 스윙이 가능하고 양옆으로는 좁은 각도로 스윙이 됩니다. 뒤쪽에 두 개 또한 좌우 조정이 가능해서 접지에 도움을 줍니다. 발 앞쪽보다는 뒤쪽에 이 파츠 덕에 접지가 더 잘 되는 느낌이네요. 사실 세우면 발 앞쪽은 좀 뜨는 느낌이고 뒤쪽이 받쳐주거든요. 빈 Gatling gun도 보겠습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포신은 회전이 가능하고 옆에 장착한 shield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조형상 배터리팩까지 있기 때문에 무장 한 개 치고는 무거운 편이죠. 그래도 한 손으로 잘 잡고 버텨줍니다. 이렇게 한 손으로 들더라도 처지거나 하지 않네요. 특이하게 왼손으로 잡는 서브 그립이 앞쪽으로 향해 있는데요. 다른 kit들처럼 옆으로 향해 있지 않기 때문에 반대편 손으로 잡을 때 앞에서 뒤로 끼워주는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shield 안쪽에는 사벨 그립 두 개가 수납되어 있고 shield와 서브 그립이 회전 가능하기 때문에 반대편 손으로 잡을 때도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리고 shield 그립의 위치를 반대쪽으로도 끼울 수 있어 왼팔에 Gatling을 장비할 수도 있습니다. 상단 그립의 주먹손만 왼손으로 바꿔주면 되죠. 동봉된 사벨날 두 개는 clear blue로 나왔는데 이번에는 UV에 반응을 하지 않네요. 등에 있는 phased array cannon은 별도 교체 없이 전개 가능하고 중간에 빨갛게 발광하는 부분을 스티커로 재현합니다. 수성의 마녀 시리즈 첫 번째였던 르브리스와 나란히 세워봤습니다. 이름만 르브리스의 이름을 계승했을 뿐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다른 kit이죠. 모르는 사람이 보면 같은 시리즈라고 생각 못할 것 같습니다. 기존 시리즈 중 제법 컸던 미카엘리스와 비교해보면 array cannon을 빼고 봤을 때 높이는 비슷하지만 팔다리 등 몸체가 굵다 보니 더 큰 느낌도 주네요. 수성 시리즈 중에선 가장 헤비급이네요.
여기까지 건담 르브리스울 리뷰였습니다. 이전까지 나온 수성의 마녀 시리즈가 조립이 거의 비슷하다 보니 약간 지겨운 느낌도 있었는데 완전히 신규 조형의 조립 방법도 많이 바뀌어서 간만에 재밌게 만들었네요. 덩치도 제법 있고 파츠 분할도 상당히 많이 되어 있어서 도색하기에도 좋을 듯 합니다. 같은 르브리스의 이름을 쓰고 있지만 완전히 다른 디자인인 것도 인상적이어서 다음에 나올 르브리스 손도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되네요. 자, 저는 그럼 다음 신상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